좋은 아침입니다. 서창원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십육 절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본문 말씀은 금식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금식은 매우 중요한 종교적 행사였습니다. 정해진 절기에 따라 온 유대인이 함께 금식해야 했고, 그 외에도 개인의 죄를 회개하기 위해 개인적으로 금식해야 했습니다. 심지어 금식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바리새인들은 대신 금식해 주기도 하곤 했답니다. 이런 개인적인 금식의 예로 다니엘서 구 장 삼 절을 볼 수 있는데요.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아멘. 이처럼 재를 덮어쓰고 자신의 죄 혹은 민족의 죄를 슬퍼하며 회개하는 개인적인 금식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금식하는 사람은 하나같이 슬픈, 슬픈 표정이어야 했고 얼굴에 재를 바른 채 흉한 모습으로 만들곤 했습니다. 그들 중에는 다니엘처럼 정말 경건한 금식을 하는 사람이 있었는가 하면 보여주기 위해 금식하는 이들도 있었겠죠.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경계하셨습니다. 보이기 위해 퍼포먼스로서 금식하는 이들을 예수님은 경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금식을 꾸짖으십니다. 대신에 바른 금식에 대하여 일상과 다름없는 모습으로 깔끔한 모습으로 금식하는 것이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죄를 슬퍼하며 회개하더라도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만 아실 수 있도록 금식하라고 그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보여주기식 금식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고 말씀하시고 주님의 말씀대로 은밀한 중에 행하는 금식에 대해선 은밀한 중에 갚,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람들의 칭찬이 아닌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께 칭찬받도록 금식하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고 보니 예수님은 세 가지 경건 모두에 대해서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만 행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구제에 대해서도 유대인처럼 나팔을 불며 알리는 자선 대신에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고, 그래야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께서 갚으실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기도에 대해서도 유대인처럼 큰 길 어귀나 회당에 서서 보란 듯 기도하는 대신에 이방인들처럼 중언부언하고 긴 시간 동안 기도하는 대신에 골방에서 은밀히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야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께서 갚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제나 기도나 금식에 대해서 예수님은 한결같이 주변에 인정받기 위한 경건 행위가 아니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경건을 행하라고 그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경건한 구제, 경건한 기도, 경건한 금식은 하나님만 아시도록 은밀하게 행하는 것이라고, 그것이 옳다고 그렇게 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거 참, 그런데 예수님의 이 가르침은 우리 내면에 갈등을 일으킵니다. 왜냐하면 요즘 같은 시대에 교회가 좀 부흥하려면 담임 목사님이 유명해져야 합니다. 하다못해 유명한 목사님을 비방하면서라도 유명해져야 교회가 조금 더 빨리 부흥할 수 있습니다. 또 부교역자로 사역하더라도 소문나야, 소문나게 사역해야 다음 사역지로 가기 좀 더 수월해집니다. 어차피 교회 다닐 것이라면 장로님, 권사님 하는 것이, 직분자로 다니는 것이 좀 더 그럴듯해 보이고, 직분자가 되려면 당연히 교회에 소문 좀 나야만 합니다. 어떻게든 좋은 소문이 나야 장로님도 되실 수 있고 권사님도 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거꾸로 소문나지 않도록 은밀한 가운데 경건한 생활을 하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선행도 은밀하게, 기도도 은밀하게, 금식도 은밀한 중에 행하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 가르침대로 해서야 큰 교회가 되기도 힘들 것 같고 장로님이 되기도 권사님이 되기도 어려울 듯합니다. 그래도 주님의 이 가르침을 따라야 하겠지요.
예수님의 제자라면 당연히 예수님의 이 가르침을 따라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럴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아무도 몰라주더라도, 더 유명해지지 못하더라도, 직분자가 되기 어려울지라도 은밀한 가운데 갚으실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주의 종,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주님의 제자, 거룩한 하나님의 성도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은밀한 중에 경건한 행위를 하라고 가르쳐 주시면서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갚으시는 상을 받는 여러분의 생활 되기를, 우리의 신앙 생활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께 주시는 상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금식하며 의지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유명해지지 않더라도, 직분자가 되지 못하더라도 아버지께 잘했다 칭찬받는 주의 거룩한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밀한 욕심을 내려놓고 주님의 가르침에 순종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